네 번째 영상에서는요, 어, 엑셀 파일을 가져와서 그 엑셀 파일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다이나모에서 어떤 작업을 하는 방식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조건문 if라는 노드를 사용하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둘 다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시게 될 테니까 유념해서 알아두시면은 어, 실무나 업무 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제가 음, 엑셀 파일을 하나 미리 만들어 놓았는데요. 음, 이 패널들, 백 개의 패널들에 대한 제가 제조사 정보를 한번 작성을 해 보았습니다. 자, 뭐 대단한 건 아니고요. 이렇게 일 번 패널은 에이사, 이 번 패널은 디사, 삼 번 패널 에이사, 사 번 패널 씨사 이런 식으로 백 개의 패널들이 어떤 특정 제조사를 가진다고 제가 이제 가정을 해서 엑셀 파일 장부를 만들었고요. 그럼 이 엑셀 파일을 불러와서 이제 어, 이 A부터 디사까지 제가 현재 지금 있다고 설정을 해 놓았는데 이 에이사의 패널은 동그라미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즉 여기 만들어 놓았던 원형 패널을 생산하는 업체가 에이사라고 가정을 하고서 제가 이 전체 패널을 배치할 때 에이사의 패널은 동그라미로 배치하고 나머지 제조사들의 패널은 사각형 패널로 배치를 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엑셀을 먼저 불러와야겠죠. 그럴 때 쓰는 노드는 뭔가 필요한 기능이 있을 때에는 그 기능의 이름을 영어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엑셀이라고 입력을 해보면은 이렇게 read from file, 파일로부터 엑셀을 읽어와라 라는 노드가 나옵니다. 이 노드를 이용을 해서 이 노드의 입력값을 한번 볼까요? 파일이 들어가야 되고 sheet name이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read as string, 어, 얘는 그 엑셀 셀 안에 있는 값들을 문자 값으로 읽어올 것이냐 라고 하는 뜻인데요. 먼저 파일에 해당하는 어, 객체를 이제 입력을 시켜야 됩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거는 또 여기다가 파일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어, 음, file 점 fromPath 를 집어넣으시면 이 파일 객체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이 file 점 from path라는 노드는 이 path에 있는 파일을 가져오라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또다시 path라고 입력을 하면 file path 노드가 나오죠. 그럼 이 path를 입력을 시키고 이 path는 원래 저희가 알던 이렇게 불러오기 화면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path를 불러오면은 이제 연결이 다 되었고요. sheet name은 요, 요거 이 시트가 되겠죠. 그럼 sheet name을 입력을 해주기 위해서 문자는 string이라는 노드를 이용을 해서 입력을 해줘야 합니다. 숫자는 number를 이용을 해서 입력을 시켜줬죠. 문자는 string을 이용을 해서 입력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string은 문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sheet 원을 이렇게 하면 지금 오류가 났는데 sheet name이 안 맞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 지금 띄어쓰기를 해서 안 맞는 건데 띄어쓰기가 없나 보네요. 자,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입력 인자인 read as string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값들을 제가 여기 패널 번호라는 값이 있죠. 이게 지금 숫자로 되어 있는데 얘를 문자 형태로 가져올 것이냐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이 같은 일이라도 문자 일과 숫자 일이 컴퓨터에서는 구분이 되어지기 때문에 어, 구분을 하실 필요가 있으실 때는 이 값에다가 지금 이 값의 입력값은 bool이라고 되어 있죠. bool. bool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boolean이라고 나오고 true or false라고 나오게 됩니다. 이 boolean은 true나 false를 포괄하는 데이터 타입의 이름입니다. 그래서 read as string, string으로 읽을래? 응, 그럴 거야. 그러면 true를 입력시키면 되시고 아니면은 아니 그냥 숫자로 입력을 받을래 하면 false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기본값으로 이미 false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boolean은 제거를 하고 이 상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리스트를 펼쳐 보시면은 자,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첫 행, <clears throat> 아, 첫 열에 이제 첫 행, 둘째 행이 어, 이, 이게 행, 열 맞죠? 그럼 첫 행의 첫 열, 둘째 열이 이제 패널 번호, 제조사가 순서대로 리스트가 총 백 개의 상위 리스트가 이제 패널 번호와 제조사까지 합쳐서 총 백일 개의 상위 리스트가 있고 그 하위에 이렇게 패널 번호와 실제 제조사 값들 두 개씩 들어있어서 총 이백이 개의 값이 나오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엑셀에 있는 셀에 있는 값들을 행렬 형태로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받아왔기 때문에 어, 이제 요 에이사, 디사, 에이사, 씨사 지금 이 정보를 가지고 제가 이 패널, 실제 만들어진 이 태양광 패널들에다가 어, 에이사일 때는 동그란 패널로, 그 다음에 나머지 제조사일 때는 사각형 패널로 바꿀 건데, 우선 얘는 필요가 없겠죠. 이 패널 번호 제조사라는 첫 머리 항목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얘를 떨궈 주겠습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거는 remove item at index 라는 노드를 이용을 하시면 이 데이터에서 index 혹은 indices가 몇 번을 제거를 할 거냐, 그럼 영 번이죠. 그러면은 넘버 노드로 들어가서 영 번을 입력을 하고 나면 예, 패널 번호 제조사 항목 첫 번째 리스트가 제거되고 이백 개의 리스트가 남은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필요한 거는 에이사, 디사, 에이사, 씨사 이것에 관한 정보들이죠. 이 각각에 있는 영 번 항목에 있는 번호는 사실상은 필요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get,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었죠. get item at index를 제가 레벨 이에다가 항상 일 번 항목, 즉 두 번째 값을 가져오겠다 라고 설정을 해주시면, 자, 이렇게 순서대로 에이사, 디사, 에이사, 씨사 이런 식으로 리스트를 추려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실제로 음, 에이사 패널에 해당하는 제조사는 동그란 패널로, 이제 나머지 제조사에 해당하는 패널은 사각형 패널로 바꿔야 되는데요. 이럴 때 if 라는 노드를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if 노드의 구조는 test true일 때 출력이 될 것, false일 때 출력이 될 것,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테스트란 테스트의 결과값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boolean 객체로 나와야 됩니다. bool. 이 boolean 객체는 true나 false의 두 가지 값을 가지죠. 그래서 이 true나 false가 입력이 되면, 혹은 어떤 노드의 결과값이 true, false이면 true인 번호에 대해서는 true에 해당하는 결과값이 이렇게 빠져나가고, 그게 아닐 때, false일 때는 false에 해당하는 결과값이 이렇게 빠져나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지금 테스트가 에이사이니? 라는 테스트를 하면은 응, 맞아 일 때는 이 제가 여기서 앞서 만들어 놓아서 놓았, 놓았던 이 서클에 해당하는 요 동그라미 판들이 true일 때 출력이 되고, 그 다음에 그게 아닐 때에는 네모난 판들이 출력이 되게 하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거는 어, 에이사니 아니니 라고 이제 판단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뭐뭐이니 아니니 라고 판단을 할 때에는 이 는, 는을 두 번을 타이핑 하시면은 이 는는이라는 노드가 나옵니다. 이거는 두 개가 같니? 라고 물어보는 노드이고, 맞으면은 true, 다르면은 false를 리턴하는 노드입니다. 즉 그래서 저희가 아까 추출했던 이 노드를 x에다가 입력을 시키면은 지금 현재 비교 대상이 없는데 비교 대상도 정해줘야겠죠. 아까 제가 string 노드를 이용을 해서 현재 지금 비교할 값이 문자이기 때문에 이 string이라는 노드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비교할 값이 수치이면은 number를 사용을 해서 비교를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string이 에이사 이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에이사일 때는 보시면, 자, 에이사일 때는 true, 디사는 에이사가 아니니까 false, 에이사일 때는 true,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죠. 즉 이럴 때 에이사일 때는 true, 디사일 때는 false여서 true일 때는 동그란 판을, false일 때는 네모난 판을 출력을 하라 라고 하면은 이제 이 if 노드에서 결과값으로 출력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조금 잘못된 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에이사가 첫 번째 줄, 그 다음에 세 번째 줄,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줄로 지금 판단을 해서 동그란 패널이 배치가 되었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은 그렇지가 않아요. 지금 에이사가 지금 첫 번째, 세 번째, 여덟 번째에 나오고 지금 그러니까 지금 얘가 지금 리스트 배열이 맞지가 않기 때문에, 자, 보시죠. 지금 이 테스트에 해당하는 결과값들은 리스트의 배열이 그냥 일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 차원 행렬의 형태로 일 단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저희가 만들었던 아까 그 격자점이 이 단의 리스트를 가지기 때문에 이 단의 리스트를 가지기 때문에 여기 상위 항목이 있고 하위 항목이 있죠. 그러면 이 테스트의 이 리스트 배열과 true, false 그 출력값의 리스트 배열이 맞지 않으면 올바르게 출력이 되지가 않습니다. 이럴 때에는 리스트 배열을 맞추어 주어야 하는데요. 그러면은 얘를 이런 방식으로 바꿀 수도 있고 혹은 얘를 이런 방식의 리스트 배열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러면 저는 이번에는 이 리스트를 일 단 리스트로 전부 바꿔보도록 할 겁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게 flatten 이라는 노드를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 flatten 노드를 어, 쉽게 설명드리면은 요 옆에서 그냥 다 눌러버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영에서부터 구 번 그대로 있고 새로운 요 영 번은 십 번 리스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리, 리스트를 전체 다 일 단으로 바꿔주는 기능을 하는 노드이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어주고 그 다음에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얘 또한 이렇게 바꿔주시면은 이제 제대로 출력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 if의 결과값만 확인을 하기 위해서 나머지는 전체 다 preview를 uncheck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flatten의 결과 또한 geometry 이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solid라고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 unpreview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순서대로 뭐 A 제조사를 가지고 있을 땐 동그란 패널, 그 다음에 아닐 때에는 사각형 패널을 가지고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여기까지 이제 if 노드와 엑셀 파일을 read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